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809번째 시간으로 꿈곱의 법칙 14탄 물질적 풍요 월덕귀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생이 살아가는 데는 뭐니 뭐니 해도 재물, 그러니까 물질이 아주 우선시 되죠. 어느 정도 배가 부르고 내가 먹고 살기가 편했을 때 정신적인 문제가 많죠. 서양에서 모든 정신적인 과학이 발달된 것은 물질의 풍부하기 때문에 그렇죠. 먹을 것도 없는데 정신적인 어떤 종교 생활 같은 경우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질적인 풍요를 느끼기 원하는 사람들은 월덕귀인, 그러니까 월덕귀인 있는 자리에 기도를 하기나 꿈 제작을 통해서 자신의 악기를 과감히 헤쳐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질이라는 것은 뭡니까? 주로 뭐 장사를 해서 돈을 벌거나 회사를 다닌다고 우리 돈을 못 버는 게 아니죠. 왜 그러냐면 회사에 다니는 그 월급이라도 얼마 정도, 그러니까 한 달에 50만 원이라도 예를 들어서 쪼갤 수가 있다면 1년에 600만 원이죠. 1년에 600인데 이 사람이 만약에 3년 정도 내지 5년 정도를 돈을 모으면 어떻습니까? 600 같으면 뭐 2천만 원 내지 5년 같으면은 3천 뭐 이런 식으로 돈이 되었을 때는 뭐 주식이라든지 작은 경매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다니면서 일단 한 5년 정도는 돈을 푼돈에서 목돈을 만드는 계기를 만들면 그 다음에 자기의 그 기간에 다른 거 하지 말고 경제 공부를 꾸준히 하고 정부에 관심을 주면 좋죠. 이런 경우에 월덕귀인에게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만약에 그 월덕귀인에게 기도를 한다든지 꿈 제작을 통하면은 자기가 그 경제 재테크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어떻게 보면 미신이라든지 이것이 맞지 않을 것이다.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하냐 이루어지면은 저는 이걸 항상 사람들에게 설명해 진공묘이라고 설명을 많이 합니다. 진짜 공이라는 것은 묘하게 있는 것이죠. 공기 같은 눈에 안 보이는데 코를 많이 막아버리면 어떻습니까? 숨을 못 쉬죠. 없다 싶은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살구를 생각하면 갑자기 침이 생기죠. 그런데 살구가 있지도 않고 누가 살구라는 소리가 안 들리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순간 귀에 들리죠. 그래서 우리는 생각과 귀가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어떤 개념이라는 법적인 어떤 구속력을 지니는 어떤 단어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각이 꿈속에서 나타나면 그 꿈을 활용을 해서 미래의 정보를 캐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물질의 풍요를 알고 싶거든 그 월덕귀인에게 기도를 해라. 월덕귀인을 기도를 하게 되면 꿈이 제작될 것이다. 제작된 꿈을 가지고 미래 정보를 활용하면 좋다. 이것은 꿈 분석사가 되면은 역학적인 그 의미에서 꿈을 제작하는 법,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역학과 자연법칙과 이것을 꿈을 합성화하게 되면 미래 장래 일어날 일을 면밀하게 진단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결혼 택일에 대해서 월덕합 귀인의 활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